한지성 하면 뭐가 생각남?
오늘은 창빈살롱.
살롱. 아이엔 하면 뭐가 생각남? 오늘은
오늘은 창빈살롱.
이민호 하면 뭐가 생각남?
오늘은 창빈살롱.
방찬 하면 뭐가 생각남? 오늘은
오늘은 창빈살롱.
아, 그럼 황현진 생각하면 뭐가 생각나요?
오늘은 창빈살롱.
살롱. 오늘의 창빈살롱. 오늘의 하자샬롱. 그러면 서창빈 하면 뭐가 생각남?
창빈살롱.
취향
오늘은
그러면 필릭스 하면 뭐가 생각나요?
오늘은 창빈살롱.
창빈살롱. 김승민 하면 뭐가 생각나?
오늘은 창빈살롱.
이민호 하면 이민호 이민호 하면 뭐가 생각남?
오늘은 창빈
오늘은 창빈살롱. 오늘은 창빈살롱. <coughs> 그럼 필릭스 필릭스 하면 뭐가 생각남?
오늘은 창빈살롱.
살롱. 한지성이랑 방찬 하면 뭐가 생각남? 오늘의 취향.
오늘은 창빈살롱. 오늘은 창빈살롱.